네, 코로나십구 탓에 배달 음식 수요가 늘면서 스마트폰 배달앱 시장도 성장하고 있는데요. 아, 그런데 이런저런 부작용도 많습니다. 대형 업체들이 독과점하고 있기 때문에 상인들이 울며 겨자 먹기식으로 높은 수수료를 내고 서비스를 이용하고 있는데요. 자치단체나 공공부문에서 지역 배달앱을 속속 선보이고 있습니다. 보도에 박성준 기자입니다.
원주 중앙동의 한 식당으로 배달앱 주문이 접수됩니다. 분주하게 움직이는 직원들, 포장된 음식은 배달 대행업체에 전달됩니다. 최근 원주의 한 민간업체가 개발한 배달앱 모범생으로 받은 주문입니다. 기존 대형업체의 앱을 쓸 때는 수수료가 최대 십이 점 오 퍼센트에 달하는데 이 앱은 수수료가 이 퍼센트입니다.
전국적으로 쓰는 그런 어플 사용하고 있었는데 뭐 수수료 같은 부분도 많이 낮아져서 되게 좋고요.
소상공인 간편결제 서비스인 제로페이와 지역 사랑 상품권으로도 결제할 수 있습니다. 저렴한 수수료를 바탕으로 지역 경제의 선순환 구조를 만드는 게 목적입니다.
대형 배달앱의 수수료 인상 논란에 소상공인들의 비용 부담을 느낄 수밖에 없습니다. 저렴한 수수료 배달앱을 통해 지역과 상생하려 합니다.
공공 영역에서의 배달앱 출시도 잇따르고 있습니다. 강원도는 수수료와 광고료가 없는 강원도형 배달앱 명칭을 일단 시켜로 확정하고 가맹점을 모집 중입니다. 내년부터 속초와 정선에서 시범 운영한 뒤 다른 시군으로 확대할 계획입니다. 춘천시도 공공배달앱 명칭을 불러봄내로 확정했는데 이미 백이십 개 점포가 가맹점으로 등록을 마쳤습니다.
시장에서 좀 안정화시키는 역할을 한다라고 보고 지금 접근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뭐 시장을 한 삼십 퍼센트만 차지해도 배민한테 다 주던 수수료들을 여기에서는 안 내고 갈 수 있기 때문에.
자영업자에겐 분명 단비 같은 소식이지만 사업 주체가 분산돼 있어 또 다른 경쟁 구도가 생길 가능성도 있는 만큼 도 차원의 전략적인 접근도 필요해 보입니다. G1 News 박성준입니다.